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이 갑자기 전세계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면서 전세계 BTS 팬들과 네티즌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마침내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엘에이 소파이 스타디움 콘서트에서 수많은 팬들이 열광하는 가운데 무대에 올랐는데요. 앞에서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실물을 영접하게 된 현장의 팬들은 엄청난 함성과 박수를 보냈습니다. 가 진행되는 도중에 정국이 갑자기 전세계 실검 일 위에 올라서 전세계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공연 도중에 정국이 거의 상체가 드러날 정도로 격렬하게 공연을 하는 장면이 대형 스크린에 포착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정국의 숨막히는 자태에 현장의 팬들은 물론 전세계 수많은 팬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정신을 차릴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Oh my god, 누가 제발 저 장면을 고화질로 올려주실 수 없을까요? 정중히 부탁드릴게요. 제발 포케이 영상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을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사랑해요 BTS, 사랑해요 하이브, 사랑해요 정국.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